일단은 우리가 지금 뭐뭐 함에 따라 아, 원장님이 적어주신 그 공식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가 여기서 또 나오는구나. 자, 어차피 고등부 때 한 번은 써먹게 돼 있습니다. 그녀가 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녀는 더 아름다워졌대요. 자, 다음에 He did it as he had been told by his teacher. 그가 그것을 했대요. 뭐의 뜻이 뭐함에 따라 he had been told. 그가 말한 게 아니라 뭐 과거 완료 수동이라고 하죠. 과거 완료 수동이 나왔기 때문에 그가 그의 선생님의 뭐 선생님에게 들은 바대로 그는 그것을 했대요. 자, 그래서 as가 뭐뭐 함에 따라 정도. 기타 주의해야 할 접속사. 두 번째 as far as. 자, 여러분 as far as 조금 고급 단어입니다. 자, 우리 이거 말고 예전에 자, 선생님이 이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가장 기본기가 되는 책이에요. 자, 이거 똑같은 말 기억나세요? 우리 조건의 접속사 할 때 뭐뭐 하는 한 머릿속에 기억나시는 분? As long as입니다. 자, as long as랑 똑같은 말입니다. 뭐뭐 하는 한. 자, 내가 아는 한 그는 무례하고, 자, 여러분 이거 두 개가 실은 거의 비슷해요. 무례한. polite니 예의 바른이죠? impolite. 자, 예의 없는. As far as law is concerned. 자, 여러분 이 concerned라는 단어 너무 중요합니다. 자, 수처작주에도 많이 나오는데 be concerned 하면은요, 뭐뭐에 관한 한. 자, 뭐뭐에 관하여. 자, 법에 관한 한 그가 he's 뭐 best of all. 자, 그가 최고야. 아, 법에 관한 한 그가 최고라고 하네요. 자, as far as 뭐뭐 하는 한. 세 번째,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every time. 자, 그 다음에 뭐 each time, any time 뭐뭐 할 때마다 내가 그녀를 만날 때마다 그녀는 remind A of B. 자, remind A of B 해석 어떻게 했었죠? A에게서 B를 상기시키다, 생각나게 하다. 자, 잘 나오는 숙어 구문입니다. 이게 사형식이 아니라 삼형식 동사거든요. 가끔씩 학교 시험에 이렇게 나와요. of를 빼고 She remind me. 나에게 사형식인가? remind 삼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신 바대로 앞에 나와 있는 부분 간단하게나마 쌤이랑 같이 했고요. 자, 이제 여러분이 옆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부분을 좀 크게 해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if와 whether절의 구별. 자, 우리가 뭐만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인데요. 자, 우리가 여기 지금 나온 것 중에서 if or not은 쓸 수가 없다라는 거. 자, 선생님이 지금 뭐뭐인지 아닌지를 예전에 선생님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그냥 적어드린 것 같아요. 자, 쌤이 저거를 보지 않고 선생님이 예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적어드린 거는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목적어 주어로는 안 됩니다. 물론 보어도 사용이 거의 되지 않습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whether 주어 동사, 뭐뭐인지 아닌지. 세 번째 뭐 if 주어 동사 뒤에 or not이 나옵니다. or not 저기 문장 뒤쪽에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whether 주어 동사 or not. 다섯 번째 or not이 앞으로 와요. 앞으로. 근데 if or not은 안 돼요. Whether or not 주어 동사. 다음 여섯 번째, 선생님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자, 여섯 번째가 인지 아닌지 whether to부정사 끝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 공식을 알고 계시면 아, if가 주어절로 나올 때 쓸 수가 없다라는 거 딱 머릿속에 각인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Whether절은 문장 내에서 주절이 될 수 있으나 if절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whether she is kind or not doesn't matter. 그녀가 친절한지 아닌지는 doesn't matter. 문제가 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 matter가요. 동사의 뜻으로 문제가 되다, 중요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녀가 친절하건 뭐 친절하지 않건 문제가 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자, whether가 주어로 쓰였네요. 하지만 if는 주어로 쓰일 수 없다는 거. 자, 다음번에 자, 선생님이 이 부분 여러분 도치에서, 자, 도치에서 할 겁니다. 도치에서. 자, 다음 시간에 우리 친구들 도치를 한번 제대로, 고등학교 가면 도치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까지 나올 때마다 무슨 이야기인지 모를 거예요. 자, 그래서 쌤이 그 도치 들어가면 여기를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여러분이 자, 주입식 교육으로 외우셔야 되는 거. 선생님도 주입식 교육으로 문법을 했어요. 자, 근데 여러분이 뭐뭐 하자마자 하면은요. The moment 뒤에 주어 동사. 자, 요렇게 적을게요. The instant 주어 동사. 얘가 1번, 얘가 2번. 자, 그 다음에 얘가 3번. No sooner than도 뭐뭐 하자마자. 선생님, 4번. 자, 여러분 4번 여기 없죠. 4번 나중에 우리 오프라인 강의에서 선생님이랑 할 건데 4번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Hardly, 뭐 scarcely 여러 가지 있죠. 이 친구들 rarely가 앞에 나오고 뒤에 when 혹은 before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 자, 요것도 적어두시고 나중에 뭐뭐 하자마자. 자, 요거 중학교 거죠. 솔직히 이것도 중학교에서 보진 않지만 나머지 내용은 고등부 독해 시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내용이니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no sooner 부정어가 앞에 나와서 주어 동사가 아니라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됐죠. 의문문 어순으로. 그래서 요것도 no sooner가 나오니까 I had got up이 아니라 had I got up. 자, 선생님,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Get의 3단 변화형이 뭡니까? Get, got, gotten도 되지만 최근에 영어가 짧은 거를 좋아하죠. 그래서 쌤이 예전에 이런 개 같은, 개 같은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개각각, got도 PP 형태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여러분이 이제 밑에 나와 있는 문제를 자, pause하시고 풀어주십시오. 자, 지금 밑에 나와 있는 문제를 풀어주시면, 자, pause하시고 다 푸셨으면 선생님이랑 자, 일단 여러분이 뭐가 틀렸는지 제가 지금 알 수는 없지만 친구들이 많이 틀린 문제를 말씀해 드릴게요. A번 같은 경우는 4번을 많이 틀렸고요. 그 다음 B번 같은 경우는 2번, 4번. 자, A번 뭐 다른 것도 틀린 친구, 하나 틀린 친구들은 이렇게 이야기 안 했고 주로 많이 틀린 것. 자, 1번 보겠습니다. What I mean is 내가 뭐 의미하는 바는 is. 자, 여러분 이가 주어네요. 동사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자, 내가 의미하고자 하는 바는 그녀가, 자, 여러분 whether는 불확실한 거잖아요. 인지 아닌지. 내가 의미하고자 하는 거니까 뭐 내가 의미하고자 한다라는 말이 확실한 걸까요? 불확실한 걸까요? 확실한 거겠죠? That she is wrong. 내가 의미하는 건 그녀가 is wrong. 잘못했다는 거야. I will tell you how. 내가 너에게 말할게. 얼마나. 자, 2번은 여러분 뭐를 물어보는 겁니까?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의 어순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자, 2번을 틀리신 분은 없을 거예요. 그죠? 자, 3번 볼게요. 3번은요. 이것도 틀린 사람 없을 거예요. As far as 뭐뭐 하는 한. 자, 그가 여러분 idle. 자, idle. 뭐뭐인 채로 있다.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가 뭐 idle. 게으른 한 그는 만들지 못할 거래요. No progress니까 어떠한 발전도. 자, 3번에 as far as literature is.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거 같은 경우는 3번은 해석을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3번 문제가 그 당시에 4번 문제가 친구들이 concerned 아까 전에 했던 거 잘 기억하시면 되겠지만 as far as literature is concerned. 자, 문학에 관한 한 그녀가 the best. 자, 뭐 최고야.
자, 여러분들에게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여기는 최상급 앞엔 the가 붙는데, 그죠? 근데 여기 왜 the 없죠? 여기 왜 the가 없을까요? 여러분들이 그 예전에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배우셨던 부분이 어디냐면 우리가 저기는 안 나와 있네요. 여기에서 이 책에서 자, 최근에 말이죠. He is best of all. 이 of all이 오면 앞에 the가 생략이 된다고 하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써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 이거 자체가 구시대적 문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하나 정도 알아두세요. 자, 일단은 뭐 최상급 앞에는 우리가 the를 붙이는 게 가장 일반적인 뭐 어법 형태입니다. 자, 5번 보겠습니다. 5번에 or not이 있네요. 바로 보자마자 whether 하면 되겠고요. 자, 6번 보겠습니다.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as far as 뭐뭐 하는 한. 자, 6번 같은 문제가 해석을 통해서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녀가 집에 도착하는 한, 그녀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자, 어떤 게 맞을까요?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그녀의 이메일을 뭐 체크했습니다. 자, 틀린 거는 오답 노트를 하셔야 되고요. B번 보겠습니다. B번. B번에 접속사를 통해서 자, 이런 게 이제 여러분 독해 실력과 관련이 있는 거죠. 자, 일단 다 푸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1번부터 보겠습니다. Do you believe? 자, 여러분. Believe. 너는 믿니? 하나님이 뭐 신이 exist 존재하다. 자, 너는 믿니? 신이 존재하다. 자, 여러분 지금 뭐라고 읽냐면 너는 믿니? 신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자, 여러분이 아마 제가 알기론 B번에 1번 문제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는 만약에 이게 나눠져 있지 않다라고 하면, 자, 그때 선생님이 아이들이 이 문제를 풀면서 틀렸던 친구가 네. 두 친구가 왔다 갔다 하다가 "선생님, 얘랑 얘 차이점을 모르겠어요." 아, 얘를 맞히면 얘는 자, 여기에서 어떻게 적었냐면 Do you believe? 자, 그 친구가 "선생님, 이거 whether 이거 틀릴까요? That은 없더라고요. that이 없어요. 자, 일반적으로 네 개가 있으니까 너는 믿니? 하나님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믿니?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 존재하는 것을 믿는 거잖아요. 그죠? 존재하는지 아닌지 믿니? 이상하잖아요, 해석상. 자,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닌지가 아니라 that으로 가는 겁니다. 넌 믿니? 하나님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았죠? 자, 그리고 3번 같은 문제는 그 질문은 뭐 or not 보자마자 whether 나와야죠. 뭐인지 아닌지. 자, 문제는 말이죠. 그 뭐 그가 내 제안을 받아들이는지 아닌지. 자, question. 제 질문은 말이죠. 질문인즉 그가 내 제안을 받아들일지 아닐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많이 틀렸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아마 2번 틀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as인데요. Computers don't really think as we think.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컴퓨터는요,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로 생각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뭐뭐 하듯이. 선생님, as 아까 전에 as가 뭐뭐 하듯이. 자, 어디에 나와 있었죠? 여기에 나와 있는 as 뭐뭐처럼 듯이 뭐뭐 하듯이 해서 자, 다음번에 I fall asleep. 자, 이제 나머지 하나 남았습니다. 나는요, 잠에 빠졌어요. 자, 뭐 할 때마다 whenever I listen to the professor's lecture. 내가 자, 교수님이 굉장히 boring 하신가 봐요. 자, 내가 그 교수의 강의를 들을 때면 언제든지 나는 fall asleep, 잠에 빠져든대요. 자, 잠이 든대요. 그래서 틀린 문제는 오답 노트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2부는 149쪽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